안녕하세요. PPL팀의 누구시죠?
이예진입니다.
안녕하세요. 박지훈입니다.
저는 이민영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저희가 이번에 한복에 대해서 알려드리기로 했었잖아요. 요즘 한국의 유명 연예인들이 이제 한복을 입고 무대 서는 걸 많이 보셨을 텐데 이 한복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자세히 모를 것 같아서 저희가 이렇게 준비해봤습니다.
근데 이왕 조사하는 거 제대로 해야 되지 않겠어요?
맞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저희가 진짜 한복을 입어보러 무려 서울 경복궁까지 저희가 다녀왔습니다. 우후! 박수! 여기 되게 옷이 되게 화려하고 좋은 게 많았어요. 그쵸?
맞아요. 생각보다 종류가 되게 다양해서.
광고 아닙니다. 잘 어울리는데요?
머리 묶으려고.
일본인한테 이제 한복을 소개해주는 그런 영상을
이따가 일본 손님 반납하러 오실 텐데. 오늘 딱 한 팀 입고 나왔거든요. 일본 손님. 상견례? 상견례 느낌. 저 상대는 일본인인 것 같아요.
어머.
아까는 아가씨였는데 지금은 며느리 같아졌어.
이뻐 이뻐.
추천해 주셔가지고 이게 확실히 이게 더 예쁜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전통 한복이잖아. 지금 현대적인 개량 한복은 반짝반짝한데 얘가 더 절제된 멋 그런 게 있는 것 같아.
이 색깔 조화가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거.
어떠셨어요? 입어보신 느낌?
제가 초등학교 때 이후로 처음 입는 거여가지고 성인 돼서 좀 귀찮을 것 같은 거예요. 약간 옷 입는 방법이라든지 한복을. 그랬는데 생각보다 너무 그렇게 어렵지 않게 입어가지고 그래서 한복 되게 입을만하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되게 옷 조합도 되게 이쁘게 잘해주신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추천을 되게 잘 해주셔가지고.
머리도 되게 이쁘게 잘 됐잖아.
맞아요. 머리 장식 같은 거 하나하나 신경 써주셔가지고.
그래서 이제 저희가 한복을 입는 방법은 저희가 애니메이션으로 따로 준비를 해봤거든요. 함께 보고 오시죠.
네, 잘 봤습니다. <laughs>
전통적인 명절 한복과 한복의 종류에 대해서. 한국의 전통적인 명절에는 한복을 입는 풍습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설날이나 추석과 같은 특별한 날에는 한복을 입고 가족들과 모이거나 전통 의식을 치릅니다. 한복 디자인은 명절에 따라 다르지 않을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모양은 같지만 색이나 무늬에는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특히 밝은 색이나 금색 자수가 사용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면 여자는 화려한 저고리와 치마를 입고 남자는 바지와 재킷풍의 저고리를 입습니다. 한복에는 몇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1. 생활한복. 현대식으로 변형된 캐주얼한 한복으로 일상생활에서도 입기 좋은 디자인입니다. 2. 궁중한복. 옛날 왕족이나 귀족들이 입던 호화로운 디자인의 한복입니다. 자수와 장식이 많고 화려합니다. 3. 예복 한복. 결혼식이나 성년식 등 특별한 행사를 위해 마련된 한복입니다. 여자는 혼복, 남자는 군복을 입습니다. 한복을 입는 방법. 1. 속치마 착용. 속치마를 겨드랑이에 맞춰 고정하고 주름이 고르게 펼치도록 정리합니다. 2. 치마 착용. 치마를 허리 부분에 맞춰 입고 뒤쪽에서 앞쪽으로 감싸 고정합니다. 3. 저고리 착용. 저고리를 팔에 걸친 후 어깨와 허리 부분을 정리하고 단추나 똑딱이를 채웁니다. 4. 고름 매기. 저고리에 달린 고름을 매듭지어 마무리합니다. 저고리 고름 매는 방법. 1. 고름을 짧은 쪽을 왼쪽에, 긴 쪽을 오른쪽에 둡니다. 2. 긴 고름을 짧은 고름 위로 올리고 뒤로 돌려 매듭을 만듭니다. 3. 긴 고름을 한쪽 고리 모양으로 접습니다. 4. 짧은 고름을 감싸듯 긴 고름에 돌려서 다시 고리에 끼워 고정합니다.
네, 재밌게 보셨나요? 저희가 직접 찍었는데도 다시 보니까 되게 감회가 새로운 것 같아요.
맞아요.
근데 이날 하필이면 비가 와서 <laughs> 밖에 나가보지는 못했지만,
아, 도전은 했다가 아, 이건 아니다 싶어서 바로 철수를 했던.
근데 마지막에 저희가 못 나간 대신에 다른 걸 찍었죠.
맞습니다.
진짜 고생한 보람이 있었어요. 저희끼리만 얘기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죠. 이따가 일본 손님 반납하러 오실 텐데.
なんか街並みがっていうよりも、そういう伝統的なものに触れたくて来たっていう感じなので、はい。だから衣装もそれでつけたかったっていう。
はい。
はい。そういう昔のそういうのにちょっと触れてみたかったので、今時の韓国の服装ではなく、こういう昔のが着てみたかったです。
日本の着物は何回も何回もこう締め付けて着るんですよ。下につけたものを一度ギュッて縛る、また上に羽織ったものでまた縛る。で、その次にこう帯を締めるので、割と長時間着るのは大変なんですよね。韓国のこういうのは、割と楽に美しく着れるので、なんかすごく憧れます。ここに日本のお着物みたいに帯をギュッと締めないので、すごく楽です。はい。
はいはい。
日本の着物はこうピチッとなってて歩くのがなんですけど、動きやすい、階段もからしのして、すごく歩きやすかったです。
아, 근데 저도 정말 공감하는 게 그 기모노가 되게 입기 힘들다고 말씀하셨잖아요.
네.
저도 교토에 갔었을 때 체험을 한 적이 있었는데 기모노 입는 거를 진짜 너무 힘들어가지고 허리도 불편하고 분명 기모노는 너무 이뻤지만은 한복에 비하면 너무 되게 힘겹게 입었던 기억이 있어가지고 되게 공감하는 부분인 것 같아요.
その言い方っていうのは韓国では言われないんですか？
誰も言わないんですよ。
下の服を縛っていて、スカートを縛っていて、上の服を저고리って言います。
아니, 일본에서 한복이라는 말이 없다? 라는 게 되게 놀랐어요.
아,
치마 저고리가 한복이다 이렇게 알고 있다는 게.
치마 저고리는 한국말로 하면 그냥 위에 옷을 말하는 거잖아요.
네.
근데 그게 언제부터서인지 모르겠는데 일본인들한테 그게 한복이라는 단어로 인식이 돼가지고 심지어 저희가 1, 2학년 때 배우는 그 일본어 교과서가 있는데 그때도 그런 한복에 대한 그런 내용을 다루는 게 있었는데 거기서도 그냥 치마 저고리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아, 진짜요?
네, 그래서 되게 신기했어요. 네.
私の知ってる年配の方の韓国の方が日本で生まれてる方生まれて育ってる方なんですけど、その方もチマチョゴリって言ってました。そうね、だから今の皆さんから聞いた言い方を日本で聞いたことは一度もないです。
なんて言い方なんていうの？
チマそうですよね。
チマ저고리。
うん。っていうのは日本で韓国の人も言うんですよ。年配の人も。だから私はそれがちゃんとした名前ってずっと思ってました。逆に今皆さんから聞いたのが最近の若い子たちが <laughs> 言う呼び方なんやと思ってました。
ご協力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はい。
こっちにさ。
인터뷰까지 보고 오셨는데요. 이렇게 저희 인터뷰에 응해주신 나카무라상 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이렇게 해서 저희가 준비한 한복의 소개는 여기까지입니다. 어떠셨어요?
그때 기억이 다시 새록새록 나고요. 그리고 결과물을 보니까 되게 재밌어요. 제가 나오니까 일단은 되게 이것도 소중한 추억이 될 것 같아서 네, 그렇습니다.
그럼 저희 PPL 팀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